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5월 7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9시 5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연휴간 잘 쉬셨을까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제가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딱 1분만 집중해서 따라와 보세요. 자, 지난주 토요일이죠. 5월 7일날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쉬. 자, 제 하루가 지나기 전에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 챙겨가셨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5월 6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헤데라고요. 자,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지 단 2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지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 잘 챙겨가셨고요. 자, 이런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및 대응법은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이렇게 수익을 또 챙겨갈 종목 바로 밀크 가지고 왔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추세선 두 개를 미리 좀 그어드렸는데요. 이 전형적인 조정장이나 하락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패턴이 하락 쐐기형 패턴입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 보면은 쐐기 안쪽에서 반복적인 상승과 하락을 하다가 이 쐐기의 끝부분이죠. 이 수렴의 끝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밀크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상승을 보여주었던 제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있죠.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현재 수렴의 끝부분에 다다른 상황인데요. 지속적으로 위쪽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려고 하는 흔적까지 남아있다 보니 상승에 대한 여력은 현재 굉장히 충분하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더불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전 쐐기 안쪽에서 이렇게 큰 조정이 나올 때마다 아래쪽에 빠져나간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이 매도 거래량 굉장히 좀 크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만큼 아직 쌓여있는 물량에 비해서 소화되지 않은 물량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 단서들을 토대로 이전에 쌓여있던 물량이 소화가 되고요. 지난 연휴간에도 비트가 약간 소폭 반등을 해주면서 알트코인들 굉장히 좀 상승세가 많이 보여주었죠. 이렇게 순환 펌핑까지 돌아줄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지금 부근에서 이 이전 전고점이죠. 700원 부근까지는 굉장히 폭발적인 단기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타점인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 최근에도 굉장히 많은 매수 거래량이 동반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량까지 같이 동반이 된다라고 할 경우에는 700원을 넘어서 그 이상까지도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엄청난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신 이 지금 실시간 영상이죠. 지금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밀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